할렐루야. 제50회 순복음 세계 선교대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뜨거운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50회 순복음 세계 선교대회 선교사 입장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1975년 순복음 세계 선교회를 설립해 현재 67개국 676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1264개 교회를 세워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오중복음과 삼중축복, 절대 긍정과 절대 감사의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현재 제4차 산업혁명의 물결 속에서 AI 인공지능의 등장과 가상세계의 개발이 일어나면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속도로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디지털 세계 확산 속에서도 우리 선교사들은 전 세계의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고자 힘써 애쓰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쟁과 지진, 타종교의 핍박과 전염병, 인본주의가 만연한 상황 가운데서도 물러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주어진 사역을 성실히 감당하고 계신 선교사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선교분과위원회 장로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선교분과위원회는 우리 교회의 선교정책 및 선교활동의 감독 또 성과에 대한 평가와 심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선교분과위원장 성태환 장로를 중심으로 16명의 장로들과 7개 지선교회 장로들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선교분과위원회 장로님들의 입장을 박수로 축하하겠습니다. 이제 성도님들의 기도와 후원의 결실로 5대양 6대주에 나가 복음을 증거하시는 순복음 선교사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순복음 북미총회 선교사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순복음 북미총회는 총회장 안현 선교사를 중심으로 321명의 선교사가 미국과 캐나다에서 사역하고 계십니다.
순복음 북미총회는 가장 많은 교회들이 세워져 있고 가장 많은 목회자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1906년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아주사거리에서 일어난 오순절 성령 운동을 근간으로 미국과 캐나다 지역에 오순절 성령 운동을 일으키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교도 정신으로 건국된 미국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 넓은 영토와 막강한 부를 축적하며 세계 최강대국으로 성장했지만 만연한 인본주의와 영적 타락, 마약 중독과 동성애의 확산 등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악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북미총회 선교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첫사랑이 회복되어 북미 지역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임재하심이 가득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해 선교하고 있습니다. 모든 회원들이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 절대 긍정과 절대 감사로 무장하며 온전한 믿음을 다음 세대까지 잘 전하고자 전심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미총회는 미래 선교를 위해 더욱 애쓰고 있는데요. 영어권 사역을 중심으로 컨퍼런스를 개최해 차세대 리더들을 양성하고 영어권 목회자를 양성해 한인 2세와 3세, 더 나아가 북미 캐나다 지역에 사는 타 문화권에게도 다가가는 선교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민자의 고령화에 따라 북미총회 교회들은 시니어 선교를 위한 새로운 선교 방향을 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북미총회 모든 회원은 성령으로 하나 돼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며 차세대 일꾼을 세워 주님의 지상 명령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모든 회원들은 매년 총회로 모여 성령 충만의 영성을 회복할 뿐 아니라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한 사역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선교지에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힘쓰고 계신 귀한 선교사분들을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복음 일본 총회 선교사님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순복음 일본 총회는 시가키 시게사마 총회장님을 중심으로 111명의 목회자들이 일본과 동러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일본은 경제로는 성진국이지만 전 국민 중 기독교인이 아직 1%도 미치지 못하는 다신교의 나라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속적인 선교사 파송을 통해 일본 거주 교민들을 복음화하고 신학교를 설립해 일본인 사역자들을 양성해 왔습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현지 사역자들이 교회를 개척해 일본 전역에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삿포로 신학교를 통해 현지 사역자 육성에 박차를 가하며 일본의 복음화를 위해 힘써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일본 땅에서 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더욱 힘써 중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와 격려가 선교사님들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타국에서 선교사역에 힘쓰며 애쓰시다가 역사적인 오늘 제50회 순복음 세계 선교대회를 맞아 많은 선교사님들께서 고국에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대회를 통해 선교사님들이 위로를 얻고 쉼을 얻으며 더욱 성령으로 재충만함을 받아 선교지로 돌아가실 때는 더욱 강한 군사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중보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격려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본 순복음 일본 총회는 북미 총회 다음으로 102명의 가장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번 대회에 참석해 주셨는데요. 네, 다시 한번 우리 일본 총회 선교사님들 환영하는 박수로 뜨겁게 환영하시겠습니다. 예, 다음은요, 순복음 유럽 총회 선교사님들의 입장식이 있겠습니다. 순복음 유럽 총회는 총회장 김영복 선교사님을 중심으로 영국, 독일, 프랑스, 체코, 헝가리, 루마니아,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마케도니아, 슬로바키아, 불가리아, 오스트리아에서 총 28명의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뜨겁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과거 유럽은 종교개혁의 중심지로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슬람의 유입과 인본주의의 물결로 인해 영적으로는 많이 피폐해져 있는데요. 이 같은 유럽 대륙의 영적 회복을 위해 순복음의 선교사님들께서는 뜨겁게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영적으로 피폐해져 있는 이 땅에 다시 복음의 열매가 넘쳐나도록 성도님들의 중보와 기도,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뜨겁게 순복음 유럽총회 입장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그 뒤를 이어서 순복음 오세아니아 총회 선교사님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순복음 오세아니아 총회는 총회장 김지연 선교사님을 선두로 호주, 뉴질랜드, 피지, 솔로몬 군도 등에서 총 51명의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세아니아는 남태평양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당히 많은 섬들로 이루어진 대륙인데요. 순복음 오세아니아 총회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오스트레일리아뿐만 아니라 남태평양의 작은 섬들까지 직접 찾아가 그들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여 복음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뜨겁게 오세아니아 총회 선교사님들 환영합니다. 예, 이어서 순복음 소련 CIS 총회 선교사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순복음 소련 CIS 총회는 총회장 오수환 선교사를 선두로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우크라이나, 러시아, 키르기즈스탄에서 총 8명의 선교사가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순복음 소련 총회는 잇따른 전쟁과 테러의 위험, 기독교에 대한 탄압으로 복음 전파가 매우 어려운 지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순절 영성으로 신학교를 세우며 많은 현지인 제자들을 훈련시켜 중앙아시아 곳곳에 지속적으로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아직까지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현지 성도님들에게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는데요. 조속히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순복음 대만총회 선교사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순복음 대만총회는 총회장 서상진 선교사를 선두로 총 13명의 선교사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대만 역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매우 어려운 환경입니다. 우상과 사신으로 가득 차 있는 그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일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들께서는 더욱 뜨겁게 중보하고 계십니다.
예, 다시 한번 뜨겁게 대만총회 환영하는 박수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복음 중남미 총회 선교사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순복음 중남미 총회는 총회장 진상훈 선교사를 선두로 총 20명의 선교사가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올해 많은 기상이변과 남미 경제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선교사님들께서는 농촌의 지역교회를 개척하고 원주민 인디언 부족을 위해 선교와 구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중남미 총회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더욱 힘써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순복음 아프리카 총회 선교사님들 입장하고 계신데요. 순복음 아프리카 총회는 총회장 정병성 선교사를 선두로 총 20명의 선교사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순복음 아프리카 총회는 기근과 질병으로 시달리는 곳에 복음을 통해 영의 양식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지 제자들의 교회가 더욱 뿌리내려 다음 세대들이 든든히 세워지도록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서남아시아 순복음총회 선교사님들의 입장이 있습니다. 서남아시아 순복음총회는 총회장 조계원 선교사를 선두로 선교 제한국가 8개국에서 총 21명의 선교사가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서남아시아 순복음총회는 힌두교와 이슬람교 등 대부분 선교 제한 국가의 영혼들을 대상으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복음 전파에 많은 어려움이 따르곤 하는데요. 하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힘써 복음을 전하는 순복음의 선교사들이 온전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께서 더욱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동남아시아 순복음총회 선교사님들의 입장이 있습니다. 동남아시아 순복음총회는 총회장 김병천 선교사를 선두로 총 37명의 선교사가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 순복음총회는 국가 대부분이 불교와 이슬람, 사회주의 등을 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복음 전파에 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따르곤 하는데요. 하지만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순복음의 선교사님들께서는 그 땅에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도록 사랑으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중보와 기도, 뜨거운 환영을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동남아 순복음총회는 M국, V국, 태국, 캄보디아, 필리핀, 말레이시아, I국, 싱가포르 등에서 선교를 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순복음 A총회 선교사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순복음 A총회는 총회장 곽이삭 선교사를 선두로 4개 지방회를 구성해 총 37명의 선교사님이 복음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A국에서는 선교사들에 대한 탄압이 끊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선교사들의 추방률이 최근 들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불법 집회 금지, 예배당 폐쇄와 철거 등을 앞세워 선교사들에 대한 탄압의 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탄압과 핍박 속에서도 그 땅을 복음으로 변화시키고자 선교사님들께서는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애쓰고 수고하고 계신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11개 해외 총회 선교사님들이 모두 입장하셨습니다. 입장하고 계신 선교사님들께서는 계속해서 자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입장하신 선교사님들께서는 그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우리 선교사님들을 다시 한번 뜨겁게 환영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성도님들께서는 제50회 순복음 세계 선교회들을 맞아 참석하신 모든 선교사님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교사님들은 자리에 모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레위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역사적인 제50회 순복음 선교대회를 맞이하여 감사의 마음을 담아 우리 선교사님들께서 이영훈 당회장님께 그리고 순서를 맡으신 목사님과 선교사님들께 레위를 전달하겠습니다. 모두 환영의 축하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본대회 선교위원장 성태환 장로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지금부터 제50회 순복음 세계선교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지금부터 우수 선교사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땅 선교사님들께서는 강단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패 순복음 오세아 총회 최주호 선교사, 위 사람은 재단법인 순복음 선교의 선교사로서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으로 노력으로 선교사역을 성실히 감당하여 선교사의 모범이 되어 순복음 총회 및 선교지 교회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주후 2024년 5월 29일 재단법인 순복음 선교회 이사장 목사 이영훈. 순복음 A총회 유력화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순복음 1번 총회 니시즈 요시아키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순복음 대만총회 이숙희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동남아시아 순복음총회 반관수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순복음 유럽총회 박용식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순복음 중남미 총회 김주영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순복음 아프리카 총회 남광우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서남아시아 순복음 총회 이영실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순복음 소련 CIS 이석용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순복음 아프리카 총회 이한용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순복음 북미총회 서정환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이상으로 우수 선교사 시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30년 근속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30년 근속패 성명 김병천 선교사, 귀하는 30년 동안 변함없이 본 교단과 교회를 섬겨오셨기에 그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입회를 드립니다. 2024년 5월 29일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대표총회장 이영훈 목사. 성명 임은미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성명 황우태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성명 석광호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 성명 차환옥 선교사, 내용은 같습니다.